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의 성품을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으로 묘사하죠. 그분이 시작하신 일은 그분이 끝마추신다. 주님이 은혜 주셨나요? 전적으로 주님으로부터 왔나요? 그럼 그 은혜라는 건 뭐가 포함되어 있어요? 완전히 이루어지고 완전히 내 삶에 성취되는 데까지도 주님이 다 이루시는 거라 이거예요. 넌 제발 빠져서 믿기만 해라. 시작하신 일에 대한 완성, 이 압박감을 네가 갖지 말고, 이 일에 대한 압박감은 주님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연약함을 보면 볼수록 압박을 느끼셔야겠죠. 이렇게 연약하다고? 이거 어떻게 이루지? 아, 진짜. 오히려 주님이 압박을 느끼시는 거지 여러분이 왜 압박을 느끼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더 복음의 원리를 배워야 돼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함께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 일을 할 때 그 사람한테 칭찬해주고 너무 잘하고 감사한다고 표현하면 표현할수록 압박은 누가 갖게 됩니까? 오, 더 잘해야 되겠는데? 압박은 칭찬받고 감사를 고백받는 사람이 압박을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과 여러분들의 관계의 원리가 이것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이 이루신 일을 감사하고 찬양하고 칭찬하고, 주님 대단하십니다. 주님이 이루십니다. 주님 멋지십니다. 주님과 같은 분이 없습니다. 주님으로부터 시작됐고 주님이 다 하십니다. 칭찬하고 감사하면 감사할수록, 그분의 약속을 이야기하면 이야기할수록 압박감은 나에게서 사라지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연약해서 칭찬받으면 더 잘해야 되네, 더 잘해야 되네 힘들지만, 하나님은 칭찬을 받으실수록 그분의 능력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이십니다. 믿음이란 게 그런 것입니다. 감사를 고백하면 고백할수록, 주님이 이루신 일만을 찬양하면 찬양할수록 그분의 능력은 나의 삶에 더 거대해질 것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가져야 하는 믿음입니다.